믿을 수 있으시겠습니까? 죽음을 선고받은 6살 소녀를 지구 반대편의 낯선 나라에서 다시 심장을 뛰게 했다는 사실을. 그것도 단 한 번의 수술로 말입니다. 아르헨티나의 작은 병원 그리고 모든 것을 걸었던 한 어머니의 마지막 선택. 그 누구도 말리지 못한 그 여정의 끝에는 기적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말 한마디 통하지 않는 이국의 거리, 하지만 그녀가 마주한 건 차가운 병원이 아닌 사람의 온기로 가득한 나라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의료기술의 승리가 아닙니다. 희망조차 사치였던 한 여성이 이곳은 사람의 나라입니다라며 눈물 흘리던 그 순간 우리는 알았습니다. 그 따뜻한 변화가 한 생명을 넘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걸. 오늘의 이야기 당신의 마음을 흔들 준비가 되셨습니까? 휴지 꼭 챙기세요. 지금부터 기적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감동무비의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딸아이의 심장이 멈춰가는 것을 보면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의사는 단 한마디로 제 세상을 무너뜨렸죠. 6개월입니다. 더 이상 방법이 없습니다. 아르헨티나 최고의 병원에서 남미 최고의 의료진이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딸아이 카밀라는 겨우 6살이었으니까요. 그때 제 머릿속에 떠오른 건 단 하나였습니다. 지구 반대편 제 할머니의 조국. 그곳에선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뀐다는 소문을 들었거든요. 저는 집을 팔았습니다. 모든 재산을 정리했죠. 그리고 딸아이를 안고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목적지는 대한민국 서울. 주변 사람들은 미쳤다고 했어요. 언어도 모르는 나라에 가서 뭘 할 건데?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곳만이 딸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곳이라는 걸요. 그리고 그 선택은 제 인생 최고의 결정이 되었습니다. 2023년 3월 부에노스아이레스는 여전히 뜨거운 여름이었습니다. 저는 카밀라의 손을 꼭 잡고 병원 복도를 걸었어요. 아이는 숨을 헐떡이고 있었죠. 엄마, 심장이 너무 아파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제 가슴도 함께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국립병원 심장내과 호르헤 라미레스 교수는 저를 진료실로 불렀어요. 그의 표정만 봐도 알 수 있었습니다. 좋은 소식이 아니라는 걸요. 마르타 씨, 앉으세요. 저는 천천히 의자에 앉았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카밀라의 심장은 이미 70% 이상 손상되었습니다. 선천성 심근병증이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어요. 교수는 엑스레이 사진을 꺼내 보여줬습니다. 검은 화면 속 하얗게 부풀어 오른 심장이 보였죠. 이 상태로는 심장이 더 이상 버티지 못합니다. 6개월 길어야 1년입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심장 이식은요? 수술은요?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라미레스 교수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르헨티나에서는 소아심장 이식 대기자가 너무 많습니다. 평균 대기 시간만 3년이에요. 카밀라에겐 시간이 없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렸습니다. 진료실 밖에선 카밀라가 할머니와 함께 그림책을 보고 있었어요. 아이는 아직도 웃고 있었습니다. 엄마가 금방 올 거래요. 그 밝은 목소리가 제 심장을 더 아프게 했습니다. 저는 화장실로 달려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소리 없이 숨도 쉴 수 없을 만큼 울었습니다. 하지만 눈물을 닦고 나왔을 땐 다시 웃고 있어야 했죠. 딸 앞에선 절대 무너질 수 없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카밀라는 제 옆에서 가쁜 숨을 몰아쉬며 자고 있었어요. 작은 가슴이 오르락 내리락 했습니다. 너무나 힘들어 보였죠. 이대로 포기할 순 없어. 저는 노트북을 켰습니다. 그리고 검색창에 한 단어를 입력했어요. 심장 이식 최고 병원. 수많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독일, 스위스. 하지만 그 어느 곳도 저희 같은 외국인 빈민층을 받아줄 것 같지 않았어요. 그때였습니다. 화면 한쪽에 한글로 된 영상이 하나 떠올랐죠. 서울대학교병원 소아심장센터 기적을 만드는 사람들. 저는 그 영상을 클릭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 운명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영상 속에는 한국의 병원이 나왔습니다. 하얀 복도, 최첨단 장비, 그리고 아이들의 웃음소리. 저는 숨을 죽이고 화면을 봤어요. 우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이의 생명은 그 무엇보다 소중하니까요. 한 의사가 카메라를 보며 말했습니다. 한국어였지만 자막이 있었죠. 그 말이 제 가슴에 박혔어요. 저는 밤새 관련 영상을 찾아봤습니다. 서울대병원, 삼성서울병원, 세브란스병원. 한국의 소아심장 수술 성공률은 95%가 넘었어요. 심지어 외국에서 포기한 환자들까지 살려낸 사례가 수두룩했습니다. 여기야. 바로 여기야. 저는 가슴이 뛰기 시작했어요. 사실 저에게 한국은 낯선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제 할머니가 한국계였거든요. 할머니는 젊은 시절 아르헨티나로 이민을 오셨죠. 그리고 저에게 늘 말씀하셨어요. 한국은 특별한 나라란다. 절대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이 사는 곳이야. 어릴 적엔 그냥 할머니의 향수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랐어요. 그 말이 진짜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죠. 저는 다음날 아침 서울대병원 국제진료센터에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제 딸을 살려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영어와 스페인어로 번역해서 보냈어요. 그리고 카밀라의 모든 의료 기록을 첨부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답장이 없었어요. 저는 매일 메일함을 확인했죠. 불안했습니다. 역시 안 되는 건가. 하지만 열흘째 되던 날 드디어 답장이 왔습니다. 마르타님, 서울대병원 소아심장센터입니다. 자료를 검토한 결과 치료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소리를 지르며 울었어요. 너무 기뻐서 너무 감사해서요. 단 수술 비용과 체류 비용은 상당합니다. 신중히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메일 끝에는 예상 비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수술비만 5천만 원 한화로요. 거기에 항공료, 숙박비, 생활비까지 합치면 저희 집 한 채 값과 맞먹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망설이지 않았어요. 집이 뭐가 중요한가요? 딸의 생명보다 중요한 건 세상에 없었으니까요. 저는 그날 바로 부동산에 집을 내놨습니다. 최대한 빨리 팔아주세요. 사람들은 제가 미쳤다고 했어요. 한국? 거기 가서 뭘 한다고? 언어도 모르는데? 여기서도 치료 못하는 걸 거기선 된다고. 친척들도 친구들도 모두 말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귀를 막았어요. 그리고 카밀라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한국 갈 거야. 거기선 내가 다시 건강해질 수 있어. 카밀라는 제 손을 꼭 잡았어요. 엄마, 한국에선 정말 아프지 않을 거예요? 그럼. 엄마가 약속할게. 저는 딸을 꼭 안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죠. 반드시 살려낼 거야. 무슨 일이 있어도. 2달 만에 집이 팔렸습니다. 급매로 내놔서 시세보다 싸게 나갔지만 상관없었어요. 저는 그 돈으로 비행기표를 끊었습니다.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서울까지 경유 포함 30시간. 카밀라의 몸 상태를 생각하면 무리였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죠. 출발 전날 밤 저는 작은 가방 2개를 꾸렸습니다. 옷 몇 벌, 카밀라의 약, 그리고 할머니의 사진. 그게 전부였어요. 나머지는 다 정리했습니다. 가구도 추억도 모든 걸 뒤에 두고 떠나는 거였죠. 어머니는 공항까지 배웅을 나오셨어요. 마르타, 정말 가는 거냐? 어머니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네, 엄마. 저 가야 해요. 혹시라도 안 되면. 안 돼도 괜찮아요. 최선을 다했다는 것만으로도 후회는 없을 거예요. 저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사실 무서웠거든요. 낯선 나라에서 언어도 모르는 곳에서 만약 실패한다면. 하지만 그런 생각은 머릿속에서 지웠어요. 성공할 거라고 성공해야 한다고 믿어야 했으니까요. 비행기에 오를 때 카밀라는 너무 지쳐 있었습니다.
휠체어에 앉아 산소호흡기를 끼고 있었죠. 승무원들이 놀란 표정으로 저희를 봤어요. 괜찮으시겠어요? 네, 괜찮습니다. 저는 억지로 웃었습니다. 비행기는 이륙했어요. 창밖으로 부에노스아이레스의 야경이 멀어져 갔습니다. 제가 태어나고 자란 도시였죠. 하지만 이제 돌아올 수 없을지도 몰랐어요. 카밀라는 제 품에서 잠들었습니다. 작고 가벼운 몸이었어요. 예전보다 더 말랐습니다. 저는 딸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속으로 기도했어요. 제발 부디 한국에서 기적이 일어나게 해주세요. 30시간의 긴 비행이었습니다. 카밀라는 중간에 두 번이나 호흡곤란을 겪었어요. 승무원들이 달려와 산소를 공급해줬죠. 조금만 더 버텨, 카밀라. 조금만 더. 저는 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식은땀이 흘렀어요. 제발 무사히 도착하게 해주세요. 드디어 비행기가 착륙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 창밖으로 보이는 건 회색빛 하늘과 낯선 건물들이었어요. 2023년 5월 서울은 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었죠. 공항에 내렸을 때 저는 멍했습니다. 한글로 가득한 안내판, 빠르게 걷는 사람들, 그리고 낯선 언어. 모든 게 생경했어요. 카밀라는 휠체어에 앉아 주위를 두리번거렸습니다. 엄마, 여기가 한국이에요? 그래, 이제 우리 집은 여기야. 저는 웃으며 대답했지만 속으론 불안했어요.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짐을 찾고 나와 택시를 탔습니다. 기사님은 중년 남성이었어요. 저는 종이에 적어온 주소를 보여줬죠. 신림동 고시원 기사님은 고개를 끄덕이더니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백미러로 계속 저희를 보시는 거예요. 카밀라의 휠체어와 산소호흡기를 보고 계셨던 거죠. 아이가 아파요? 기사님이 어눌한 영어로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많이 아파요. 심장에 문제가 있어요. 기사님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운전하시더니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좁은 골목길, 낡은 건물이었습니다. 요금을 계산하려는데 기사님이 손을 저으셨어요. 괜찮아요. 택시비는 안 받을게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네? 괜찮으시겠어요? 기사님은 빙긋 웃으시며 카밀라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어요. 행운을 빌어. 한국은 의술이 뛰어나. 그리고는 차에서 내려 제 짐까지 들어주셨습니다. 고시원 앞까지 날라다 주셨죠. 저는 눈물이 났어요. 감사해요. 정말 감사합니다. 기사님은 손을 흔들며 떠나셨습니다. 낯선 땅에서 받은 첫 번째 따뜻함이었어요. 고시원 주인 할머니는 박순애 씨였습니다. 70이 넘으신 분이었죠. 저희를 보시더니 깜짝 놀라셨어요. 어머, 아이가 왜 이래? 저는 영어로 설명하려 했지만 할머니는 못 알아들으셨습니다.
그냥 손짓 발짓으로 방을 안내해 주셨어요. 좁은 방이었습니다. 침대 하나, 작은 책상 하나가 전부였죠. 하지만 깨끗했어요. 여기 살 거야. 저는 카밀라에게 말했습니다. 아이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저녁 할머니가 방문을 두드리셨습니다. 밥. 손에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과 밥이 들려 있었어요. 저는 손사래를 쳤습니다. 돈을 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었거든요. 하지만 할머니는 그냥 밥상을 놓고 가셨어요. 먹어, 먹어. 따뜻한 밥이었습니다. 된장찌개와 김치, 그리고 계란말이. 카밀라는 처음엔 낯설어했지만 한 입 먹더니 맛있다고 했어요. 엄마, 이거 맛있어요. 그날 밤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야경이 보였어요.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죠. 우리 잘할 수 있을 거야. 그렇게 믿기로 했습니다. 한국에 온 지 사흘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새벽 3시 카밀라가 갑자기 비명을 질렀어요. 엄마, 아파요. 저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카밀라는 가슴을 움켜쥐고 있었어요. 식은땀이 흘러내렸죠. 카밀라, 괜찮아? 아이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하고 있었어요. 저는 손이 떨렸습니다. 안 돼, 안 돼. 저는 문을 박차고 나가 소리쳤어요. 도와주세요. 박순애 할머니가 놀라 달려오셨습니다. 왜 그래요? 저는 울먹이며 카밀라를 가리켰어요. 할머니는 상황을 단번에 파악하셨습니다. 119, 119. 할머니는 즉시 전화를 거셨어요. 그리고 저를 진정시키셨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곧 와요. 10분도 안 돼서 구급차가 도착했습니다. 구급대원들이 계단을 뛰어 올라왔어요. 어디 아파요? 저는 영어로 설명했습니다. 심장이요. 심장이 아파요. 대원들은 재빨리 카밀라를 들것에 옮겼어요. 그리고 산소 마스크를 씌웠습니다. 서울대병원으로 갑니다. 구급차는 사이렌을 울리며 달렸어요. 저는 딸의 손을 꼭 잡고 기도했습니다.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병원에 도착하자 의료진이 대기하고 있었어요. 환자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6살이요. 저는 외쳤습니다. 의사들은 카밀라를 응급실로 옮겼어요. 저는 밖에서 기다려야 했죠. 1시간이 지났습니다. 마침내 한 의사가 나왔어요. 중년의 남성이었습니다. 보호자분이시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는 소아심장센터 정세진 교수입니다.
영어 가능하신가요? 네. 정 교수는 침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금 응급처치로 상태를 안정시켰습니다. 하지만 심장이 매우 위독합니다. 저는 눈물을 흘렸어요. 제발 제 딸을 살려주세요. 정 교수는 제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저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카밀라를 반드시 살릴 겁니다. 그 말이 제게는 구원이었어요. 아르헨티나에서는 아무도 그런 말을 해주지 않았거든요. 먼저 정밀 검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수술 날짜를 잡겠습니다. 정 교수는 자신감이 있어 보였어요. 저는 처음으로 희망을 느꼈습니다. 이곳에서라면 정말 가능할지도 몰라. 카밀라는 입원했습니다. 소아병동의 작은 병실이었어요. 창밖으로는 서울의 하늘이 보였죠. 엄마, 저 이제 괜찮아질까요? 카밀라가 물었습니다. 저는 딸의 손을 꼭 잡았어요. 그럼 여기 선생님들이 널 낫게 해줄 거야. 그날 밤 저는 병실 의자에서 잠들었습니다. 불편했지만 행복했어요. 딸이 살아있으니까요. 입원 일주일 후 저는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돈이었어요. 수술비는 예상보다 더 많이 들었습니다. 검사비, 입원비, 약값. 가져온 돈이 빠르게 줄어들고 있었죠. 저는 병원 근처 카페에 이력서를 냈습니다. 아르바이트 구해요? 카페 사장님은 젊은 여성이었어요. 네, 그런데. 비자는 있으세요? 저는 관광 비자를 보여줬습니다. 사장님은 난감한 표정을 지었어요. 이건 일할 수 없는 비자인데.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아이가 아파요. 돈이 필요해요. 사장님은 한참을 고민하시더니 말씀하셨어요. 알았어요. 그냥 설거지랑 청소만 하세요. 현금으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저는 그렇게 일을 시작했습니다. 오전엔 카페에서 일하고 오후엔 병원에서 카밀라와 시간을 보냈어요. 힘들었지만 견딜만 했습니다. 병원 간호사들은 정말 천사 같았어요. 특히 김민지 간호사는 카밀라를 무척 예뻐했죠. 카밀라, 오늘은 뭐 하고 싶어? 민지 씨는 유창한 영어로 물었습니다. 그림 그리고 싶어요. 그래? 그럼 언니랑 같이 그리자. 민지 씨는 색연필과 도화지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카밀라와 함께 병실 벽을 꾸미기 시작했죠. 무지개, 꽃, 나비. 아이는 처음으로 밝게 웃었습니다. 엄마, 여기 선생님들 너무 좋아요. 카밀라가 말했어요. 저도 그렇게 느꼈습니다. 단순히 치료만 하는 게 아니었어요. 마음까지 돌봐주고 있었죠. 어느 날 민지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마르타 씨, 혹시 경제적으로 많이 힘드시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조금 힘들어요. 민지 씨는 뭔가를 꺼내더니 제게 건넸습니다.
봉투였어요. 이게 뭐예요? 저희 병동 직원들이 모은 거예요. 조금이지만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요. 저는 봉투를 열어봤습니다. 현금이 들어있었어요. 얼마인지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 마음이 저를 울렸죠. 감사합니다. 정말 고마워요. 저는 울면서 민지 씨를 안았습니다. 괜찮아요. 카밀라 꼭 나을 거예요. 민지 씨도 눈시울을 붉혔어요. 그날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왜 특별한지를요. 여기선 낯선 외국인에게도 손을 내밀어주는 사람들이 있었으니까요. 수술 날짜가 잡혔습니다. 3주 후였어요. 정 교수는 말했습니다. 쉽지 않은 수술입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고개를 숙였어요. 믿어요. 교수님을 믿어요. 카밀라에게 수술이 무섭지 않냐고 물었습니다. 조금 무서워요. 하지만 엄마가 있잖아요. 아이는 웃었어요. 그래, 엄마가 항상 옆에 있을 거야. 저는 딸을 꼭 안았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기도했죠. 제발 이 아이를 살려주세요. 수술 당일 아침이었습니다. 저는 카밀라의 손을 잡고 수술실 앞까지 갔어요. 아이는 하얀 수술복을 입고 있었죠. 엄마, 금방 올게요. 카밀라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눈물을 참았어요. 그래, 기다릴게. 엄마 여기 있을게. 수술실 문이 닫혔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 정 교수가 말했습니다. 10시간 정도 걸릴 겁니다. 걱정 마세요. 하지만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죠. 저는 복도 의자에 앉아 기도했습니다. 1시간, 2시간, 3시간. 시간은 너무나 천천히 흘렀어요. 박순애 할머니가 병원까지 오셨습니다. 마르타, 밥 먹어야지. 할머니는 김밥을 싸오셨어요. 하지만 저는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목으로 넘어가질 않았죠. 카페 사장님도 오셨어요. 마르타 씨, 카밀라 잘 될 거예요. 사장님은 제 손을 꼭 잡아주셨습니다. 민지 간호사도 쉬는 시간에 와서 기다려줬어요. 제가 옆에 있을게요. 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이 낯선 땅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이 저희를 응원해주고 있었어요. 7시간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수술실 문이 열렸어요. 간호사가 급히 나왔습니다. 보호자분 계세요? 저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왜요? 무슨 일이에요? 수술 중 출혈이 있었습니다. 지금 수혈이 필요합니다. 제 심장이 멎는 것 같았어요. 카밀라는 괜찮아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간호사는 다시 들어갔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무너졌어요. 안 돼. 안 돼. 할머니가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괜찮아, 괜찮아질 거야. 다시 3시간이 흘렀습니다. 마침내 수술실 불이 꺼졌어요. 정 교수가 나왔습니다. 마스크를 벗은 얼굴엔 땀이 흥건했어요. 교수님. 저는 달려갔습니다. 정 교수는 지친 표정으로 웃었어요. 성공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정말요? 정말 성공했어요? 네. 중간에 위험한 순간이 있었지만 저희 팀이 해냈습니다. 카밀라는 이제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기쁨과 안도가 한꺼번에 밀려왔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정 교수의 손을 잡고 울었습니다. 카밀라는 중환자실로 옮겨졌어요. 저는 유리창 너머로 딸을 봤습니다. 작은 몸에 수많은 선이 연결되어 있었지만 숨을 쉬고 있었어요. 살아있었습니다. 다음 날 카밀라가 눈을 떴습니다. 엄마. 희미한 목소리였지만 분명히 들렸어요. 카밀라. 내 딸. 저는 유리창에 손을 댔습니다. 아이도 힘없이 웃었어요. 그날부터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병원 직원들이 성금을 모아줬어요. 근처 편의점 사장님도 돈을 보내셨죠. 심지어 교회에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저희가 조금이나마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사람들의 따뜻함이 계속 이어졌어요. 저는 그제야 알았습니다. 한국이 왜 기적의 나라인지를요. 카밀라는 한 달 만에 퇴원했습니다. 건강하게 걷고 뛸 수 있었어요. 엄마, 나 이제 안 아파요. 딸의 밝은 목소리가 제 귀에 음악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카밀라를 안고 한참을 울었어요. 정말 잘 됐다, 우리 딸. 퇴원 후 저는 한국에 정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르헨티나로 돌아갈 이유가 없었어요. 이곳이 이제 저희의 집이었으니까요. 민지 간호사가 일자리를 소개해줬습니다. 마르타 씨, 어린이집에서 보조교사 구한대요. 한국어 못해도 영어 가능하면 된대요. 저는 지원했고 합격했어요. 처음엔 서툴렀지만 아이들은 저를 좋아했습니다. 선생님, 스페인어로 뭐라고 해요? 올라. 그건 안녕이란 뜻이야. 아이들은 깔깔 웃으며 따라했어요. 카밀라는 근처 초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처음엔 한국어를 못해서 힘들어했지만 금방 적응했어요. 엄마, 오늘 친구가 생겼어요. 이름이 지우래요. 딸은 매일 학교 이야기를 신나게 들려줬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부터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 저 커서 의사 될래요. 정 교수님 같은 의사요. 저는 딸을 꼭 안았습니다. 그래, 넌 할 수 있어. 박순애 할머니는 여전히 저희를 챙겨주셨어요. 명절마다 송편을 만들어주시고 김장철엔 김치를 담가주셨죠. 마르타, 너는 이제 내 딸이야. 할머니의 그 말에 저는 또 울었습니다.
카페 사장님은 제게 한국어를 가르쳐 주셨어요. 마르타 씨, 이제 감사합니다 할 수 있죠? 네. 감사합니다. 저는 조금씩 한국어를 배워갔습니다. 서툴렀지만 사람들은 늘 칭찬해줬어요. 정 교수님은 6개월마다 카밀라를 검진해 주셨습니다. 완벽해요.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눈물이 났어요. 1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 사회에 완전히 정착했어요. 카밀라는 한국 학교에서 1등도 하고 친구들과 놀러 다녔습니다. 어느 날 카밀라가 물었어요. 엄마, 우리 아르헨티나 안 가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여기가 우리 집이야. 맞아요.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카밀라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서울의 야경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2년 전 절망 속에서 마지막 희망을 안고 온 이곳. 이제는 제 인생 최고의 선택이 된 이 땅. 저는 감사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이곳 사람들에게, 그리고 딸을 살려준 모든 이에게요. 저는 지금도 매일 아침 딸의 얼굴을 보며 기적을 느낍니다. 2년 전 6개월 시한부라던 아이가 이제는 건강하게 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꿈을 꾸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저는 종종 생각해요. 만약 그때 포기했다면 어땠을까? 만약 한국행을 선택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하지만 저는 선택했고 그 선택은 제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보시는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희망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찾아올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베풀어 보세요. 그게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저는 오늘도 카밀라와 함께 서울 거리를 걷습니다. 이 도시의 따뜻함을 느끼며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대한민국 정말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감동무비였습니다.